안녕하세요. 부산 라디오 디제이 최소영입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셨나요? 반복되는 일상에 지치진 않으셨나요? 부산 일 호선을 따라 여행을 떠난 이 사연이 오늘 하루 고생하신 당신에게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무 살을 몇 개월 남겨두지 않은 새내기 대학생입니다. 열심히 앞만 보고 달려온 저를 위해 부산 힐링 여행을 떠나기로 했습니다. 부평 깡통시장을 방문해 맛있는 음식과 오고 가는 정을 보고 있으면 얼굴에 기분 좋은 웃음이 절로 피어납니다. 근처 자갈치 시장에서는 바다 내음을 맡으며 걸을 수 있고 싱싱한 해산물들과 다양한 생선구이를 먹을 수 있습니다. 건너편에는 부산의 자랑, 부산국제영화제의 간판이 보입니다. 부산에 모인 많은 사람들을 보고 있으면 나도 영화 속 주인공이 되는 상상을 하곤 합니다. 남포에서 간단하게 즐긴 후 제대로 된 힐링을 위해 다대포 해수욕장역으로 가볼까 합니다. 비프광장에서 지하철 일 호선인 남포역과 자갈치역 모두 갈 수 있습니다. 남포역에서 지하철 일 호선의 종점인 다대포 해수욕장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하철역 이 번 출구에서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쭉 올라가 계속 직진을 하다 보면 따뜻한 햇살과 함께 다대포에서만 볼 수 있는 고운이 생태길이 나옵니다. 넓게 펼쳐진 산책로를 여유롭게 걷다 보면 자연스레 사진을 찍게 되고 눈앞의 자연 풍경 속에 속이 탁 트여 몸까지 가벼워지는 기분이 듭니다. 자연을 느끼며 사 번 출구 쪽으로 걸으면 큰 광장과 함께 다대포 해수욕장이 나옵니다. 이곳에는 이 년마다 열리는 바다 미술제가 있어 멋진 작품도 함께 볼 수 있습니다. 저녁이 되어 바다를 따라 걸어봅니다. 저물어가는 해와 수평선이 만들어낸 아름다운 노을을 바라보면 걱정거리도 모두 사라지는 것 같습니다. 어둑해지기 시작하면 아까 지나쳤던 광장에 빙 둘러앉아 다대포의 하이라이트인 낙조분수의 음악 공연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시원한 물소리와 높이 올라가는 물줄기, 다채로운 빛까지 보면 답답했던 마음까지도 음악 분수 덕분에 시원해지는 기분이 듭니다.
음악 분수가 끝나면서 행복했던 저의 힐링 부산 여행도 이렇게 마무리되었습니다. 사연을 통해 여러분도 부산 일 호선의 매력을 느끼셨나요? 지친 여러분께 나만의 부산을 선물해주는 건 어떨까요? 이 사연이 오늘 하루 고생하신 당신에게 힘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부산 라디오 디제이 최소영이었습니다.